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공동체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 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아멘. 아, 여러분, 아, 딩크족을 아시나요? 아, 딩크족의 딩크는 아, Double Income No Kids의 앞글자를 딴 것입니다. 아, 딩크족이란 영어 단어에서도 알 수 있듯이 부부가 맞벌이하면서 자녀를 낳지 않겠다라고 하는 가정을 말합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종종 우리나라 사회 문제에 관한 뉴스가 나올 때마다 등장하는 단어가 저출산과 초고령화입니다. 이 중에 저출산 문제를 생각해 보면 출생아 수가 꾸준히 감소하는 상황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출산율이 영 점 칠이일 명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결혼한 가정에서 평균 한 명도 낳지 않은 것입니다. 왜 이렇게 출산율이 낮아졌을까요? 결혼해서 가정을 꾸렸지만 아이를 낳지 않는 딩크족의 영향이 컸다라고 합니다. 아, 이전까지는 결혼을 안 해서 출산율이 낮아졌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혼은 했지만 자녀를 낳지 않겠다라고 하는 딩크족이 많아지면서 출산율이 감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아이를 가지려면 얼마든지 가질 수 있어도 아이를 가지지 않겠다라고 하는 가정이 많아지고 있어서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데, 성경에는 이와 반대로 아이를 가지고 싶어도 가져지지 않아서 몸부림친 가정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아브라함의 가정이 그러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그의 고향 갈대아 우르에서 사라와 결혼한 후 아이를 가지려고 애를 썼지만 생기지 않았습니다. 이 부부가 아이를 낳아 품에 안은 것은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 사라의 나이 구십 세였습니다. 이 나이가 되도록 이 부부는 아이를 낳고자 몸부림친 것입니다.
이렇게 낳은 아이가 이삭인데 이후 이삭의 가정도 쉽게 자녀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이삭은 그의 나이 사십 세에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결혼하면 바로 아이가 생길 줄 알았는데 리브가가 임신하지 못하자 이삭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는데 그의 나이 육십 세가 되었을 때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낳을 수 있었습니다. 이삭은 에서와 야곱을 낳기 위해 이십 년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몸부림친 것입니다. 사무엘상에 보면 엘가나의 가정도 그러한 가정입니다. 엘가나에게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한 명의 이름은 한나이고 다른 이의 이름은 브닌나입니다. 성경에 한나의 이름이 먼저 나오고 브닌나의 이름이 나중에 나오는 것으로 보아 한나가 브닌나보다 먼저 엘가나와 결혼한 것 같습니다. 한나가 브닌나보다 먼저 결혼했지만 한나는 자녀가 없었고 브닌나는 자녀가 있었습니다. 한나가 처한 상황에서 생각해 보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을까요? 성경을 보면 한나는 원통한 마음을 가지고 매년 여호와의 집에 올라갔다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자녀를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이러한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는데 그때 낳은 아이가 우리가 잘 아는 사무엘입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아이를 가지고 싶어도 가져지지 않아서 몸부림친 가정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아이를 가지려고 몸부림쳐도 생기지 않는 가정에서 아이를 낳기 위해 사용한 방법이 첩을 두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을 보십시오. 사라는 자신이 임신하지 못하자 그녀의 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주었습니다. 야곱의 가정도 보십시오. 야곱에게는 두 명의 부인이 있었습니다. 레아와 라헬입니다. 레아와 라헬은 자매이면서 이들의 아버지 라반에 의해 야곱과 결혼했습니다. 둘은 경쟁하듯 아이를 낳으려고 했는데 레아는 네 명의 자녀를 낳았으면서도 자녀를 더 낳고 싶어서 그녀의 종 실바를 첩으로 야곱에게 주었습니다. 반면 라헬은 아기를 쉽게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도 그녀의 종 빌하를 첩으로 야곱에게 주었습니다. 엘가나의 가정도 보십시오. 엘가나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다라고 했는데 한나와 브닌나입니다. 성경을 보면 엘가나가 한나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볼 수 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엘가나가 제사 드리는 날 제물의 분깃을 가족들과 나눴는데 한나에게는 두 배를 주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엘가나는 한나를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왜 엘가나는 사랑하는 아내를 두고 다른 아내를 뒀을까요?
성경에는 그 이유를 말하고 있지 않지만 아무래도 한나가 자녀를 낳지 못해서 브닌나를 첩으로 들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보았듯 성경을 보면 자녀가 없어서 가지기를 원하는 가정이나 자녀를 더 많이 낳기를 원하는 가정에서 보편적으로 사용했던 방법이 첩을 통해서 자녀를 낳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어떠한 가정에 자녀가 없어서 첩을 통해 아들이 태어났다라고 하면 이 아이는 이 가정의 장자입니다. 이후 본처가 아들을 낳았다라고 해도 본처의 자녀는 차자이고 첩의 자녀가 장자입니다. 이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태어나서 자란 두 자녀가 이후 부모님의 재산을 물려받는 상황이 되면 누가 더 많은 재산을 받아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과 같은 말씀입니다. 장자의 권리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공동체는 성경이 말하는 장자의 권리는 무엇이고 장자의 권리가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장자의 권리는 무엇입니까? 십칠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아멘. 성경에서 장자를 그의 가정의 기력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기력은 단어적으로 일을 해낼 수 있는 정신적, 육체적인 힘을 말합니다. 다른 번역 성경에서는 기력의 시작을 정력에서 난 첫 소생, 정력의 첫 열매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력의 시작인 장자에게는 다른 자녀와 달리 소유의 두 몫을 받을 권리를 줬습니다. 하나님은 부모가 자녀, 자녀들에게 유산을 물려줄 때 장자에게는 다른 자녀보다 배의 몫을 나눠주라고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장자의 권리에 대해 말하면서 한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습니다. 한 사람은 남편의 사랑을 듬뿍 받고 다른 한 사람은 미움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미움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남편이 싫어하는 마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말이면서 의지적으로 거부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상황이라면 두 아내 중 남편은 누구를 더 찾았을까요? 사랑하는 아내를 더 찾았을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이 여인은 아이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미움을 받는 여인이 임신하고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 가정의 첫 아기, 장자가 미움을 받는 여인을 통해서 태어난 것입니다.
이후 사랑받는 여인도 아들을 낳았고 이 가정에는 자녀들이 많아졌습니다. 시간이 흘러 부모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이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참 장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셨던 말씀이 참 장자에게는 소유의 두 몫을 주라고 하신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에게도 두 아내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은 이 한 사람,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향하고 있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미워하고 멀리합니다. 그런데 미워하는 사람이 먼저 아들을 낳았고 사랑하는 사람이 뒤이어 아들을 낳았다면 여러분들은 소유의 두 몫을 누구의 아들들에게 주고 싶으신가요? 제가 만약 이 사람이라면 사랑하는 아내의 아들들에게 더 많은 재산을 물려주려고 할 것 같습니다. 성경에 보면 저와 같은 마음을 가진 부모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분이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입니다. 앞서 아브라함의 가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결혼해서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자녀가 없었습니다. 궁여지책으로 생각한 법, 방법이 사라의 몸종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낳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태어난 아들이 이스마엘입니다. 이 자녀는 아브라함에게 첫 자식이며 기력의 시작인 장자입니다. 하지만 후에 사라가 늦은 나이에 이삭을 낳았습니다. 이삭은 본처의 자식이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아브라함에게는 사자입니다. 이후 이 가정은 자녀의 문제로 갈등이 생깁니다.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면서 사라의 심기를 건드린 것입니다. 이 일로 하갈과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가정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사라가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사라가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은 이유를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려 사라의 심기를, 심기가 불편해졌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이것만이 내쫓은 이유의 전부였을까요? 저는 이 이면에는 재산의 문제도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는 이 종의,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사라가 생각할 때 이 가정의 재산은 이삭에게, 이삭에게 돌아가야 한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삭이 본처의 자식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성경에 더 나옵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도 그러했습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이삭의 나이 육십 세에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낳았습니다. 성경에는 이들이 어떻게 자녀를 사랑했는지 말해주고 있는데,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해서 그를 사랑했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습니다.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로 태어났지만 먼저 태어난 자가 에서이기에 이 가정의 기력의 시작은 장, 기력의 시작이면서 장자입니다. 그러하다 보니 야곱의 입장에서 몇 분 늦게 태어났다고 자신이 차자가 된 것이 억울하기만 합니다. 이후 성경을 보면 야곱은 끊임없이 형이 가진 장자의 명분을 가지고 싶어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산 것을 보면 야곱이 얼마나 장자의 명분을 가지고 싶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리브가의 모습도 이상하기만 합니다. 왜곡된 마음으로 한 자녀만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흘러 이삭의 기력이 약해져 갈 때 이삭이 에서를 불러서 내가 사냥한 고기로 음식을 해서 가지고 오면 내가 너를 축복해 주겠다라고 하는 말을 리브가가 듣고 그녀가 보인 행동을 보십시오. 그녀는 어떻게든 야곱이 에서보다 먼저 이삭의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야곱에게 아버지가 좋아하는 고기를 잡아오라고 하고 요리도 해주며 야곱의 매끈한 팔을 털로 덮어주었습니다. 리브가가 이렇게까지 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리브가는 자기가 좋아하는 야곱이 아버지의 축복을 받기를 원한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많은 사람이 저와 같이 내가 사랑하는 자녀가 장자의 권리를 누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행동한 분들이 많습니다. 어찌 보면 이러한 마음이 인간 본연의 마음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도 이 사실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사랑받는 아내와 미움받는 아내의 이야기를 들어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지만 당신의 뜻은 그 가정의 기력의 시작, 참 장자가 소유의 두 배를 받는 장자의 권리를 누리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많은 사람이 그렇게 원했던 장자의 권리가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민수기 팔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아멘.
민수기 십팔 장 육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은 레위인의 봉헌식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여러 지파 중 레위 지파를 구별하셔서 성막 봉사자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레위 지파를 성막 봉사자로 세우면서 이들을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대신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셨던 말씀이 십칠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모든 맏이는 나의 것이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장자의 권리가 오늘 본문에는 한 가지만 말하고 있지만 성경 전체에서는 여러 가지라고 말합니다. 우선 장자는 아버지의 축복을 받은 자로서 다른 형제들보다 대우가 달랐으며 특별한 사랑의 대상이었고 오늘 말씀처럼 다른 아들보다 두 배의 몫을 상속받았으며 가족의 대표자로서 특별한 지위를 가졌습니다. 특히 장자는 언약 계승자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말하는 장자의 권리는 여러 가지입니다. 이러한 여러 권리 중 최고의 권리는 민수기 팔 장 십칠 절의 말씀처럼 모든 맏이는 나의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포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앞서 말씀드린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가지고 싶어 했던 가장 큰 이유도 여기에 있다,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야곱이 부모 재산의 두 몫을 받고 싶어서 장자의 명분을 탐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위험한 일인 줄 알면서도 이삭의 축복을 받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아버지의 축복 기도가 언약을 계승한다라고 하는 사실과 장자의 명분이 모든 맏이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기를 쓰고 장자의 명분을 가지고 싶어 했었던 것입니다. 반대로 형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 정도로 소홀히 여겼다라고 하는 것으로 보아서 모든 장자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영적 비밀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이후 이들의 인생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언약이 누구에게 계승되었습니까? 이삭을 거쳐서 야곱에게 계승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모든 장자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야곱이 이러한 장자의 명분을 사모했듯이 오늘 우리도 장자의 명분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우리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엉뚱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졌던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르며 가까이 갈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이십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라고 하는 말은 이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참 장자라는 말입니다. 이러한 참 장자 예수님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가도록 내어버려 두시고 바라만 보셨습니다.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이렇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참 장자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시고 다시 살리셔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거듭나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장자의 권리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참 장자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지 않았다라고 하면 우리는 여전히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일 뿐입니다. 이러한 인생을 살리시기 위해 하나님은 참 장자 예수님을 고통 속에 내어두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참 장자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민수기 팔 장 십칠 절의 말씀 때문입니다. 앞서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은 민수기 팔 장 십칠 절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을 곱씹어 생각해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처럼 우리는 모두 처음 태어난 것, 장자가 되는 것입니다. 야곱이 그렇게 사모했던 장자의 명분이 우리에게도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언약의 계승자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약속한 언약이 우리를 통해서 자녀에게 계승되기를 원하십니다. 마치 아브라함에게 시작된 언약이 이삭을 거쳐서 야곱에게 계승된 것처럼 우리를 통해 자녀에게 계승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아는 공동체는 이 언약의 계승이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흘러가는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